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 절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은혜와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바울의 모든 서신서를 보면 앞부분에 축복의 말로 이끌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버릇 삼아서 평안할지어다, 평안하라, 인사말로, 축복의 말로 많이 썼습니다. 근데 오늘 은혜와 평강이 누구로부터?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있을지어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 은혜라는 말은 거저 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무상으로 값없이 베풀어 주신다. 누구로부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로부터. 아포라는 전치사를 써서 근원지가 하나라는 말을, 원천이 하나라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이다라는 것을 어필하면서 거기로부터 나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 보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나눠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묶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 한 분이신 하나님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티비에 보니까 기독교 방송에 나오신 어떤 분이 하나님은 저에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예수님은 저에게 또 이렇게 해주셨으면요, 또 성령님은요 저에게 이렇게 해주셨는데 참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물론 그 말도 맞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라고 묶어주는 게 좋아요. 어떻게 잘못 들으면 삼신론, 신이 세 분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도 두 신으로 보이는 것 같지만 실질적인 원문에 들어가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 이로부터 은혜와 평강 한 분이신 주님으로부터 나온다. 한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우리가 신약을 강의하고 설교를 들으면서 또 구약도 한 번씩 가는 것이 좀 더 말씀을 보는 맛이 더 있다고 봐요. 거기 보면 다윗이나 여러 선지자들, 하나님의 앞서 있는 백성들이 표현하는 모든 말들이 구약적으로 표현했을 뿐이지 신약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위대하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위엄의 하나님, 이건 다 체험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말하라면 능히 말할 수 있는 체험. 와, 그런 능력을 내가 전쟁터에서 경험을 했어. 나는 한 번도 적진에 들어가서 싸울 때에 칼자루가 내 몸을 스치는 경우를 당한 적이 한 번도 없어. 이것이 하나님의 권능이야. 능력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적군은 나의 칼에 쓰러질지라도 나는 절대로 적군의 칼에 스치지 않도록 하나님 붙드시는 은혜. 말이 막다른 골목에 딱 놓일 때는 하나님이 말을 들어서 담을 뛰어넘도록 넘겨버리신 은혜. 얼마나 하나님이 지켜보아야 하시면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계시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으로부터 능력이 지켜주시는 은혜. 얼마나 하나님을 스물네 시간 창조의 원리에 맞게끔 찬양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다른 예수가 아니라 옳은 예수, 원리에 맞는, 창조에 맞는 그 마음을 맞췄기 때문에 하나님이 늘 흡족하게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권능으로 지켜주시는 것, 하나님의 권능만 체험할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의 영광도 체험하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다섯 종류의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걸 다 체험한 자가 바로 다윗입니다.
그 영광 받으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온다. 이 은혜는 무상으로 거저 주시는, 도저히 구원함을 받을 수 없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신 것. 칭의의 입장으로서 볼 때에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는, 불교에서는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가 있어요. 자기 자신이 부처가 된다는 것이에요. 소승불교, 대승불교 나눌 수 있지만 본인이 해탈의 경지까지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은혜, 그것을 은혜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큰 은혜예요. 이로 표현할 수도 없어요. 무엇으로 갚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성화의 입장에서는 스스로 또한 평안과 또 그 성장하는 은혜까지 이룰 수 없는 부족한 자를 구원에까지 인도하시고 성화의 단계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행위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들은 다 주님 앞에 올 때 뭐라고 했습니까? 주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모신 자는 얼마나 큰 은혜를 입는지, 하나님이 모든 죄짐을 다 지시고 고통을 다 당하시고 우리에게는 믿기만 하면 무상으로 칭의를, 의롭다 함을, 의신 들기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죠. 거룩하지 못한 자를 거룩하다. 재판장이 그렇게 꽝, 꽝, 꽝 너는 거룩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끝나는 것이죠. 최고의 재판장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그분이 그 피의 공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거와 같다는 것이죠. 놀라우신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큰 복을 서두부터 강력하게 때려들고 있어요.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부터 있을지어다. 알고 보면 너무나 큰 것입니다. 뒤로 넘어질 정도로 큰 은혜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처음 출발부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가지고 나오며 그로부터 오는 한 분이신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이 큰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보혈이란 말은 없어요. 그런데 이 은혜는 보혈이 없이는 은혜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모든 말씀은 꽉 틀어놓고 짜버리면 예수님은 보혈밖에 안 나와. 할렐루야. 구구절절이 하나님의 그 구속의 은혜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평강은 무엇입니까? 에이레네, 히브리어는 샬롬 하잖아요. 물질적인 면이나 우리 육체적인 안전적인 면이나 영적인 마음에 불안하지 않고 편안한 포괄적인 그 은혜를 말하는 것이에요. 전체적인 평안함. 예수님 잘 모시고 다녀보세요. 평안하잖아요. 내일 지진이 날지라도 우리 마음은 얼마나 편안합니까? 세상 사람이 가질 수 없는 그 에이레네, 샬롬, 이 평강, 이것도 가만히 살펴보세요. 세상적인 평강은 잠시 단회적인 기쁨, 단회적인 안정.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허무해버립니다. 너무나 결과가 허무해요. 평강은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은혜와 평강은 깊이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쏟아지는 그 보혈의 은혜를 네가 받을지어다. 이 말과 동일한 것이에요. 보혈과 공로, 보혈의 공로가 없이는 평강이 있을 수 없습니다. 다 속은, 사탄에게 속은 평화입니다. 물질이 많다고, 배가 부르다고, 병원 가지 않는다고, 평안하다고 지금 잠시 후에 무서운 심판으로 지옥에 떨어질 건데 평안하다고 속고 있는 거죠. 여기에 평강은 받을 수 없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 무엇이겠습니까? 진정한 평강이 뭐냐고요? 예수를 알았어. 그분이 흘리신 보혈 공로를 입는 것이. 바울이 말하는 서신서, 모든 서신서, 또 사도들이 말하는 은혜의 평강은 다 십자가의 은혜를 갖다 내미는 것입니다. 그냥 건성으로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 아멘, 좋은 말 하네. 지나가 버리면 그 깊이 있는 내용은 뭐지만 이 말씀을 하나하나 뜯어서 하나님, 하나님과 과 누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예수가 같다. 어? 같다. 그로부터 하나 되는 카이, 하나, 하나. 아, 하나님 예수가 하나인데 그로부터 은혜. 어떤 것을 은혜지? 지옥에서 천국 옮겨지는 은혜.
아멘.
깜짝 놀란 은혜죠. 영원한 불안에서 영원한 평화로 옮겨지는 그 평강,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냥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해도 기분이 좋은데 전능자, 창조주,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무엇이든지 가능한 그 하나님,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한 분이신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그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를 아주 한마디도 말하지 않지만 자랑하면서 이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엄청난 막 축복을 쏟아붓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외에는 받을 수 없는 은사인 것이에요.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사인 것이에요. 얼마나 감격합니까? 아멘으로 받고 우리가 그 피로 씻어서 거룩한 삶으로, 깨끗한 삶으로 오면 은혜와 평강의 그 업그레이드가 더욱더욱 그 수치, 경계선이 점점점 커져가는 것이에요. 어린아이가 육체가 일 년, 이 년, 삼 년 점점 커지는 것처럼 그 은혜와 그 평강은 나로부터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커지느냐? 물을 부르시냐? 하나님이신 그 한 분이신 주님을 쫓아가면 이 은혜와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데까지, 주기철 목사님의 그 분의 성장하는 데까지, 손양원 목사님처럼, 박관준 장로님처럼, 영성이 사도 바울처럼, 혈기방장했던 베드로가 나는 신의 성품에 참여했다. 성령 충만한 거기까지 이르는 은혜와 평강을 날마다 여러분 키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키워나가느냐? 기록된 말씀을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할 때만 육체적이고 어두운 것들이 다 떠나가고 오직 하나님의 이 말씀은 빛입니다. 빛의 룩스. 오늘 교회 천장에 있는 빛의 밝기를 룩스라고 합니다. 룩스. 그 밝기를 더 밝히는 것이.
환하게 밝아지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밝아지면 피부는 검을더라도 영적인 기도하는 사람의 눈에는 어휴, 분칠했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얼굴에 분을 너무 많이 바르고 나왔네? 이렇게 보일 줄 믿습니다. 더욱 더욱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에 충만하면 수건을 덮어 쓰고 나와야 돼요. 모세처럼. <laughs> 길거리 갈 때도 수건을 덮어 써야 돼요. 은혜와 평강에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너무나 귀하다 그랬어요. 깊이 있는 말씀은 바울이 하고자 하는 말씀 더 깊이에는 주님 따라가서 주님이 원하시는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되어라. 예수님의 제자, 수제자가 되어라. 아멘. 그럴 때에 나로부터 비치는 영적인 은혜와 평강이 내 속에서 룩스, 영적인 룩스가 밝음으로 말미암아 내 앞에 있는 사람, 그 속에 들어간 모든 어둠들이 내 눈을 볼 때 벌벌벌벌 떠네. 빛이 비치니까 어둠이 영들이 막 벌벌벌벌 떠네. 예수 이름으로 명하기 전에 막 벌벌벌 뜬다고. 그럴 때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한순간 날아갈 줄 믿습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라는 것입니다. 내 속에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자만이 어둠을 쫓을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는 건 너무나 귀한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만 닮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에 순종한 자에게 은혜는 더욱 커지고 평강도 더욱 커져서 세상이 두렵지 않고 불안하지 않으며 내 속에 은혜와 평강이 아무것도 먹을 거 없지만은 하박국처럼 아무것도 없어요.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기억해 볼까요? 밭에는, 에?
수출이 없고.
외양간에는, 무화과나무에는
와.
그냥 소금 소금.
없을지라도 뭐? 나는
주님, 주님, 사랑.
즐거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노라.
아멘.
그럴 때 밑에 요즘 성경 말고 옛날 성경에는 밑에 보면 나로 높은 곳에 이르게 하신다는 뜻이 있어요. 영적인 신약으로 볼 때 은혜와 평강, 바울이 말하는 은혜와 평강을 충만한 가운데 높여놨어요. 더욱 성령으로 충만한 자가 되는데 그를 하나님이 굶어 죽이겠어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자를 굶어 죽이겠냐고.
까마귀를 나는 새들을 사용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엘리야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신약에서 말하는 그 구약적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그런 자가 굶어 죽고 그런 자가 어? 배고픔을 당하면 하나님이 못 견디어요. 세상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때가 되면 먹을 것도 먹여주시고 가뭄을 피하게 하시고 물가로 좋은 생수가 나는 그리스의 냇가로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영적으로 얼마나 강한 군대였는지 일 인이 만을 쫓고 천 음, 엄청난 군대를 쫓는 능력자로 하나님이 사용하셨어요. 이스라엘의 왕들이 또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마병과 병거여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스커드 미사일이에요. 현무 오, 파이브. 이 현무 한국에서 만든 이 미사일은 대기권 쪽으로 올라갑니다. 한번 쏘면 구 톤, 팔 톤, 구 톤 되는 엄청난 무게 올라가죠. 샥 올라가고 다시 올라갔던 데로 다시 내려와. 내려와서 표적을 향하여 땅속 백 미터 이하로 들어가 버려요. 파고 들어가서 폭발해버려요. 지진이 다, 다 나버려요. 정원이가 거기서 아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핵무기가 가진 정원이가 현무 오 미사일에 벌벌 떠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렇게 한국을, 남한을 복음을 위해서 마지막에 일어나도록 핵무기보다 더 강한 현무 파이브. 하나님의 지혜인, 지혜인 줄 믿습니다.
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는 백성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핵무기보다 더 강한 핵무기가 뜬다니까. 북에서는 그것을 놓고 떨어요. 그것이 올라가서 그냥 땅 속으로 막 그냥 백 미터까지 파고 들어가서 뻥 터지면 한 도시가 날아가거든요. 그런 것을 한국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 은혜와 평강이 없이는 지옥 가니까 하나님 주시는 거저 주신 은혜 십자가, 평강, 영원한 은혜, 그 은혜 십자가로 말미암아 누릴 수 있는 영생을 좀 받으라. 이것을 한국이 일어나서 우리 교회부터 일어나서 쓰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네, 은혜와 평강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아멘.
마지막 복음을 위해서 한국 땅에 현무 파이브 미사일을 많이 만들어 놓잖아요. 중국도 벌벌벌벌 떨고 있어요.
우리가 원수를 이기는 비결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군대들이 우리 영혼, 응? 그리고 정신, 육체 모든 것을 공격할 수 있는 어둠들을 이기는 것은 내가 은혜와 평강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충만하고 평강이 충만하면 어둠이 왔다가도 도망가. 은혜를 무엇으로? 빛으로. 평강을 무엇으로? 빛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빛 앞에는 어둠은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인사말이 아, 그냥 평강이 있으라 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축복의 말을 하고 있어요. 아멘. 이러한 것이 어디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배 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아멘.
빛의 밝기를 어둡게 하는 모든 내 속에 있는 잘못된 사상 낱낱이 다 자백하고 씻어서 하나님 은혜와 평강의 빛이 룩스, 영적인 룩스가 더욱 밝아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핵무기보다 더 강한 내가 현무 파이브가 되는 것이, 나를 볼 때 어둠들이 이제는 벌벌 떨게 된다는 것이.
아멘.
전에는 괴롭히고 미혹하고 유혹하고 도로 누르고 공격했지만 이제는 도망가는 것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편지 서두에 주시는 그 은혜는 예수님 닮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주님 쫓아가는 삶을 사는 자에게 은혜와 평강의 그 경계선은 점점 점점 커서 신의 성품에 참여한 베드로처럼 위력 있는 삶, 이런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게는 금과 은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리에서 일어날지어다. 빛이 어둠을 몰아냄으로 말미암아 벌떡 일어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충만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말씀의 길로만 따라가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의 역사만 있을 줄로 믿습니다. 빛의 사자로 쓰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한 분이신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도록 말씀에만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육수가 날마다 밝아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어둠들이 혼비백산 다 떠나가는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한 종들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승리하는 하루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